특수관계인 사이에 저가양도 고가양도 했을 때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차액에서 기준금액을 뺀 금액이 증여받은 것으로 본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증여세 상담 사례가 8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아주 또 중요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소유주택을요, 아들에게 시세보다 싸게 매매하는 경우에 증여세가 나옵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증여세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남남입니다. 타인입니다. 모르는 사람한테 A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급매로 싸게 팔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10억짜리가 매매가 안 되니까 뭐 6억에, 심지어 5억에 반값에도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아들에게 시가 뭐 8억짜리를 뭐 3억에 팔았다, 이렇게 싸게 팔았다, 이런 경우는 특수관계인입니다. 남남끼리가 아니라 특수관계인인데요. 세법상 특수관계인은 상당히 넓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우리 개인들에서 특수관계인은 이제 친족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원래 친족은 아버지 혈족은 육촌인의 혈족이 되겠고, 어머니 쪽에는 사촌인의 인척이 친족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우리 세법에서 특수관계인과의 거래, 그러면 개인 간의 특수관계인은 배우자도 특수관계인이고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 세법에서 말하는 개인 간의 특수관계인은 사촌 이내의 혈족입니다. 아버지 쪽에 사촌 이내 혈족과 어머니 쪽 삼촌 이내의 인척까지를 우리는 특수관계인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수관계인 간의 부동산을 싸게 거래하는 경우는 시가와 대가와 차익이 너무 크게 되면 그걸 증여로 보아서 증여세가 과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아들 사이에 시가 8억짜리를 무지하게 싸게 팔았어요. 3억의 매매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면 얼마를 싸게 판 거예요? 5억을 싸게 팔았잖아요. 그 5억을 전체를 증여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세법에서 증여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사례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아버지가 아들에게 시가가 8억짜리입니다. 8억 원짜리를 3억에 아들이 이 매매대금을 3억을 지급했어요. 3억. 그러니까 8억짜리 주택을 아들하고 매매계약을 체결해서 3억을 아들이 지급하고 매매계약을 했습니다. 자, 이때 증여로 보는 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이거는 시가가 되겠고요. 아들이 지급한 건 대가가 되겠죠. 이때 증여재산가액은 어떻게 보느냐? 이 차액 5억을 다 보는 게 아닙니다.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이 얼마입니까? 시가 8억과 아들이 준 대가가 3억이니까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입니다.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 얼마입니까? 5억이죠? 자, 5억이 시가와 대가의 차액인데 여기서 무엇을 빼느냐? 세법에서 정하는 기준금액이 있습니다. 기준금액을 빼는 거지요. 이때 이 기준금액은 어떻게 구하느냐? 시가의 30%를 곱한 금액과 3억 원입니다. 3억 원 중 적은 금액을 빼는 겁니다. 적은 금액. 자, 증여재산가액은요. 증여재산가액은 얼마로 보느냐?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이 얼마입니까? 5억이죠. 여기서 기준금액을 빼야 돼요. 그러니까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이 더 커야 됩니다. 그러면 기준금액이라는 것은 시가의 30%면 얼마입니까? 시가가 8억이죠. 시가 8억에 30%면 얼마입니까? 2억 4천입니다. 2억 4천만 원과 3억 원 중 적은 금액을 빼주는 겁니다. 어디에서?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에서. 그러면 5억에서 기준금액을 빼는데 그 기준금액은 시가의 30% 곱한 금액과 3억 원 중 적은 금액이 기준금액입니다. 그러면 기준금액이 얼마입니까? 2억 4천이죠. 그래서 5억에서 2억 4천만 원입니다. 8억이 30%니까요. 2억 4천만 원을 빼니까 증여재산은 2억 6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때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과 기준금액을 비교해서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이 커야 됩니다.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이 커야 돼요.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에서 기준금액을 뺀다. 그 기준금액은 시가의 30% 곱한 금액과 3억 원 중 민 적은 금액을 뺀다.
그래서 5억에서 시가와 대가와 차익이 5억이니까 5억에서 기준금액 2억 4천을 빼니까 증여재산가액은 얼마입니까? 2억 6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증여한 것으로 보느냐? 아버지가 아들에게 시가 8억짜리를 3억에 팔았으니까 낮은 가격으로 팔았잖아요. 그러면 누가 이익 생겼나요? 아들이 이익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낮은 가격으로 매수한 아들이 증여받은 것으로 본다. 얼마를? 2억 6천. 그러면 아들은 2억 6천만 원에 대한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그러면 증여세가 얼마 나올까요? 1억까지는 10%가 되겠고요. 1억에서 5억까지는 20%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가 나오는가 한번 계산해 볼까요, 여러분? 1억까지가 10%니까 1,000만 원 플러스 1억 원 초과니까 1억 6천이 되겠네요. 1억 6천만 원에 20%니까 얼마입니까? 3,200, 4,200만 원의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과표가 1억까지는 10%고 1억에서 5억은 20%죠. 만약에 2억 6천이면은 20%면 5,200만 원입니다. 5,200만 원인데 여기서 누진공제를 1,000만 원 빼면 얼마입니까? 4,200만 원. 계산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2억 6천만 원에 대한 증여세는 4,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입니다. 지금 아들은요. 아들은 얼마 주고 샀죠, 지금? 아버지에게 8억짜리를 3억 주고 샀잖아요. 3억에다가. 그러면 아들은 취득가액이 얼마가 되느냐? 3억이 아닙니다. 아버지에게 3억을 주고 샀지만 3억에다가 증여재산가액이 2억 6천을 더해줘야 됩니다. 2억 6천. 그러면 결과적으로 아들은 아들의 이 아버지로부터 산 취득가액은 5억 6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5억 6천. 그래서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증여받은 재산을 나중에 양도했다. 그러면 양도차익은 아들이 양도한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은 3억이 아니라 증여재산가액 2억 6천만 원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된 금액 2억 6천만 원 더해서 취득가액은 5억 6천만 원이 취득가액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특수관계인 사이에 저가양도 고가양도 했을 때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차액에서 기준금액을 뺀 금액이 증여받은 것으로 본다. 그때 기준금액이라는 것은 어떻게 구하느냐? 시가에다가 30%를 곱한 금액과 3억 원 중 둘 중에 적은 금액이 기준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시가와 대가와의 차액에서 기준금액을 뺀 금액이 바로 증여 받은 것으로 본다. 그게 바로 증여재산가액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질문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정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